여러분, 겨울철에 이제 겨울 간식이 굉장히 많잖아요. 지폐를 들고 다녀야 해요. 짠. 여러분들은 한 5,000원 정도 들고 다니잖아요. 저는 한 5만 원 정도 들고 다녀야 합니다. 맛있겠다. 아, 이거 저 혼자 먹을 거예요.
이?
혼자 먹을 거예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서비스도 하나 드리겠지.
아, 정말요? 아, 사장님 감사합니다. 붕어빵 국룰인데. 붕어빵이다. 사장님, 저 붕어빵 8개 주세요. 4개, 4개씩이요. 사장님, 저 닭꼬치 하나도 주세요.
닭꼬치 하나요? 매운 소스 발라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이제 날씨도 굉장히 쌀쌀하잖아요. 오늘이 영하 7도예요, 여러분. 밖에 진짜 추운데 오늘은 제가 맛있는 길거리 겨울 간식 탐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있는 이곳은 부평역이고요. 여기에 길거리 음식과 그리고 겨울 간식들, 포장마차들이 굉장히 많다고 해서 나와봤거든요. 그럼 한번 돌아다니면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나가볼까요? 네, 여러분, 저의 1차 목적지에 이제 거의 도착을 해갑니다. 여러분, 겨울철에 이제 겨울 간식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주머니에는 항상 지폐를 들고 다녀야 해요. 그래가지고 저도 오늘 지폐를 준비했습니다. 짠. 여러분들은 한 5,000원 정도 들고 다니잖아요. 저는 한 5만 원 정도 들고 다녀야 합니다. 저는 5만 원 뽑아왔어요. 5만 원. 오늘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식사 되나요?
네.
아, 네.
잔치 여기 봐요.
여기 앉아도 되나요?
예, 따뜻한. 여기 뒤에 가서 앉으세요.
뒤로 갈게요.
그러면 더 따뜻해.
여기가 따뜻할 것 같아요. 아, 춥다. 여러분, 일단 포장마차 안으로 들어왔고요. 여기 앞에 메뉴판이 있어요. 메뉴도 굉장히 많은데 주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국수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아, 잔치국수 맛있겠다. 뜨끈뜨끈한 거 먹어야지. 그러면 저 잔치국수 하나랑요. 그리고 비빔국수 하나, 그리고 떡볶이 하나, 모듬튀김 하나 주세요. 사장님, 튀김은 뭐뭐 있어요?
튀김이요? 와서 보고 고르세요.
아, 네. 이게 오징어예요?
네.
오징어 왜 이렇게 커요?
커요, 우리 튀김은 커요.
엄청 크다. 저 오징어 2개랑 그리고 새우 2개랑 김말이 하나요.
네. 네.
아, 진짜 오늘 진짜 추워요, 여러분. 제가 뉴스 봤는데 오늘 영하 7도래요, 영하 7도. 아이고. 맛있겠다.
아, 이거 저 혼자 먹을 거예요.
이?
혼자 먹을 거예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음식이 나왔고요. 여기서부터 잔치국수, 비빔국수, 그리고 튀김, 떡볶이, 그리고 직접 담그신 김치까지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와, 맛있겠다. 일단 비빔국수 먼저 좀 비벼 놓을게요. 와, 오이랑 깻잎 들어가고요. 양념장에 참기름까지 싹 뿌려주셨어요. 고소한 냄새. 이거 들기름 냄새인데. 잘 먹겠습니다. 비빔국수 굉장히 고소해요. 일단 들기름 들어가가지고 엄청 고소하고요. 그리고 깻잎 넣어주셔가지고 깻잎 향이랑 국수랑 굉장히 잘 어울려요. 그리고 양념이 새콤해가지고 튀김이랑 굉장히 잘 어울려요. 이번엔 잔치국수. 어묵도 넣어주셨고 김가루랑 파까지. 와, 양도 굉장히 푸짐해서 많아요. 이거 사장님께서 직접 담그신 김치래요. 배추김치랑 총각김치인데, 와, 김치 때깔이 같이 면이랑. 와. 오. 어묵 국물 시원하다. 와. 이번엔 총각김치. 딱 총각김치, 여러분. 때깔 보세요, 때깔. 와. 미쳤다. 떡볶이도.
떡볶이는 제가 예상했던 그 맛입니다. 딱 비주얼 보고 엄청 꾸덕꾸덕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딱 맛을 예상했는데 예상 적중. 그 엄청 꾸덕한 고추장 떡볶이인데 물엿 맛이 좀 강해요. 달달한 맛이 좀 강한 떡볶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단 거 많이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불호일 수도 있겠다. 근데 아까도 봤지만 튀김이 진짜 커요, 여러분. 오징어 튀김. 오징어가 엄청 크네.
맛있게 먹어야지요.
와. 아, 국물 너무 좋다. 와. 네, 여러분, 이렇게 1차로 맛있게 식사를 해보았는데요. 잔치국수, 일단 국물이 정말 일품이었습니다. 그리고 비빔국수도 굉장히 깻잎 향이랑 들기름 향이랑 너무너무 고소해서 맛있었고요. 그리고 떡볶이는 제가 딱 예상했던 그 떡볶이, 고추장 베이스에 물엿 진한 꾸덕꾸덕한 떡볶이였어요. 다만 좀 아쉬운 점이 떡이 좀 딱딱했다는 점, 이거 빼고는 되게 좋았습니다. 튀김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이제 다음 코스로 한번 가볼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제 1차로 떡볶이랑 잔치국수랑 먹고 나왔는데요. 먹고 나왔는데 왜 더 추워졌을까요? 너무 추운데요? 일단 1차로 14,500원 결제했습니다. 다음 장소로 가볼까요? 네, 여러분, 이제 두 번째 길거리 음식으로 도착을 했고요. 여기는 타코야끼랑 오코노미야키를 파는 포장마차입니다. 한번 들어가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볼까요?
들어와요. 추운데.
네, 감사합니다. 타코야끼 큰 상자 하나랑요.
예. 예, 예.
그리고 오코노미야끼 하나 주세요.
여기가 이거 한 줄이 매콤이에요.
네.
요거 먼저 드시고.
아, 감사합니다.
소스 많이 뿌려주세요.
여러분, 타코야끼가 나왔고요. 저는 총 16알 큰 상자 5,000원짜리 주문했습니다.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서비스도 하나 더 드렸지.
아, 정말요? 아, 사장님 감사합니다. 사장님께서 서비스 하나를 주셔가지고 17알입니다, 여러분. 잘 먹겠습니다.
예, 맛있게 드시고.
짠. 와.
어떻게 좁지만 이게 안 드시.
와.
이미 또라이였는데 자기 객관화로 제정신 차리는데 이미 거기서 고등학교 저희 자격관화 편한.
와. 맛있어. 와, 저는 타코야키 위에 가쓰오부시도 굉장히 좋아하는데 지금 안에 문어가 통으로 씹히거든요. 아, 이 식감이 너무 좋아요. 문어 식감.
왜?
와, 제가 방금 매운맛 먹었거든요. 아, 매운맛은 좀 맵다.
오코노미 맛은 어떻게 했을까?
이게 뚜껑을 덮어두는 이유는 치즈, 올려놓은 치즈를 녹이려고 뚜껑을 덮어놓은 거예요, 여러분.
아까 모양이 안 이쁘게 나와서 5,000원짜리 기본인데 치즈 많이 드렸어.
네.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짠, 여러분, 이거는 오코노미야끼예요. 치즈 토핑이 듬뿍 들어간 오코노미야끼입니다. 짠.
아, 치즈 짝짝 늘어나는 게 너무 맛있다. 사장님 따님도 유튜브 하시나 봐요.
내 딸은 전에 걸그룹, 예.
아, 정말요?
아, 원래 연예계에서는 그래서 실력 있는 애로 또 알려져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예.
정말요?
그전에 대한민국 예술대상에서 신인상도 타고 그랬었어.
와. 아, 그래서 지금 유튜브 하시는 거예요?
그렇지. 예, 지금은 그냥, 예. 국내에도 있지 않다. 외국에 있는데, 예. 한국에는 음악 할 나라가 아니래나 어쩌려나.
마지막.
네, 고마워요. 가세요. 예, 예.
끝.
우리 오코노미야끼는 몇 달 전에 또 인터넷 보고 어느 호텔 셰프님이 왔어요. 소문 듣고 와가지고 드시면서 이제 7,000원짜리 드셨대요.
아, 진짜요?
드시면서 나보고 이모님은 정말 맛을 내실 줄 아시는 분이라고 극찬하면서 갈 때 달러로 팁을 다 받았어요.
오. 아, 진짜요?
얘 때문에.
와, 대박.
<laughs> 그 손님들이 내가 그 사랑 많이 했거든.
네.
손님들이 많이들 그래. 아유 이모 진짜 호텔 셰프가 팁 줄만 하다고 많이들 그래요.
진짜 맛있어요. 제가 계산할게요. 얼마예요?
예, 예, 10,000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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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요.
10,000원이요? 네, 여기요. 사장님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래요. 고마워요.
네.
예, 예.
많이 파세요.
예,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예.
네, 여러분 이렇게 타코야키랑 오코노미야키까지 먹었고요. 이제 마지막 길거리 음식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붕어빵 국룰인데? 붕어빵이다. 저 지금 붕어빵 먹으러 왔거든요. 근데 붕어빵이랑 닭꼬치랑 같이 판매하고 계세요. 둘 다 먹어야겠다. 사장님, 저 붕어빵 8개 주세요. 4개, 4개씩이요. 손님이 굉장히 많거든요. 아무래도 겨울이라서 진짜 붕어빵 굉장히 잘 팔리는 것 같아요.
3,000원 어디 넣어드릴까요? 3,000원어치 드릴게요.
여러분 짠!
감사합니다.
사장님, 저 닭꼬치 하나도 주세요.
닭꼬치 하나에 매운 소스 발라드릴까요?
아니요, 그냥 주세요.
그냥이요. 잠시만요.
네, 여러분 붕어빵이랑 닭꼬치 사갖고 나왔거든요. 아니, 조금 복잡해서 나와서 먹으려고 사왔습니다. 짠.
겨울 추워가지고 싫어하는데 좋은 점이 있다면 붕어빵. 겨울 간식. 와, 보시면은 슈크림 여기 딱 보이세요? 슈크림 누르면은 슈크림이 쫙 나와요. 저 꼬리까지 슈크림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딱 누르면은 슈크림 나오시는 거 보이세요? 이번에는 팥! 붕어의 배를 갈라보겠습니다. 잘가. 와, 짠. <gasps> 팥 엄청 많이 들었어요, 여러분. 와, 아, 달달해. 짠, 여러분, 이거는 롱닭꼬치예요. 딱 봐도 엄청 길죠? 잘 먹겠습니다. 부드럽다. 끝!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겨울철 간식 먹거리 탐방 한번 해봤는데요. 처음에 먹었던 잔치국수도 그렇고 오코노미야키, 타코야키, 그리고 마지막을 장식한 붕어빵이랑 닭꼬치까지 진짜 너무너무 맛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주머니에 꼭 현금 가지고 다니세요.